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불타 사라지고 마는 메마른 가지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알고 있듯이 지금 호주는 극심한 가뭄과 국가적인 산불 사태로 인해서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이 영상은 실제로 이번 주에 호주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아무도 나무에 불을 붙이지 않았는데 극심한 가뭄과 뜨거운 햇빛으로 인해 나무가 점점 메말라가다가 결국에는 불타고 만 것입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한 가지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서 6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이라는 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저 나무처럼 결국에는 메말라져서 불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지금의 호주도 바로 그러한 상황입니다. 기독교 국가였던 호주가 하나님을 버리고 동성애를 받아들이고 동성애가 합법화가 되자 하나님의 심판들이 호주 곳곳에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호주는 하나님을 버리기 시작하고 자기가 옳다고 여기는 일을 자행하면서 스스로 평강하다 평강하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레미야서의 말씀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예레미야 2장 13절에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스스로 나아가는 순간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가 된다는 것을 결코 잊으면 안 됩니다. 이것을 잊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내가 왕이 된 삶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메마른 가지가 되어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불타 없어지는 나뭇가지가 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을 저버림으로 메마른 나뭇가지가 되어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 호주와 여러 나라들은 어떻게 해야 다시 많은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될 수 있을까요? 시편 1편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이러한 극심한 가뭄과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오로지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는 일입니다.
호주가 극심한 가뭄과 뜨거운 햇빛으로 인해서 나무가 불타 없어지고 있지만 모든 나무들이 다 불타 없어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나무들은 저희 집 앞에 있는 나무들입니다. 이 나무들은 강가 바로 옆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어떠한 가뭄과 뜨거운 햇빛으로 인해서도 불타 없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호주와 많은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해야 될 일은 분명한 것입니다. 내 스스로 할 수 있다 생각하면서 메마른 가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저 나무들처럼 시냇가인 하나님 품에 돌아가서 많은 열매를 맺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호주라는 한 국가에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하나님을 떠나는 순간 메마른 가지가 되어서 불타 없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단순히 한 국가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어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